저거 찍는 거예요?
<laughs> 마지막 날 소감 어때요?
멋있어요.
소감이요?
상영관분들 되게 힘드셨죠?
상영관이요?
상관 별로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네.
힘들다고 해야죠.
아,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근데 일단 너무 아쉽고, 네.
네.
그래서 아쉬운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맞아. 피곤했는데 마지막 날 되니까 아쉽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상영관분들이랑 못 친해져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그럼 여기 잘, 여기끼리 이렇게.
맞아. 여기 약간 <laughs> 어두컴컴 해가지고.
맞아요. 저 이따가 여기 배우님도 계시거든요. 진짜 배우님.
네, 영화에 나오셨어요.
<gasps>
이따가 한번 꼭 오세요.
매니저님
네.
네.
인터뷰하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와.
여러분, 마지막 날이에요.
영상인가요?
영상입니다.
영상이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돼?
저는 밥을 못 먹어서 짜면에서 빈츠를 먹고 있답니다.
뭐, 어떤 걸 먹고 있다고요?
빈츠요.
빈치요? 왜 밥 안 먹어요?
형수님이 곧 오신다고 해가지고 존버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당하다. 이유가 타당하다.
이유가 타당하죠?
밥 드시고 왔잖아요.
뭐 먹을게요?
<laughs> 뭐 드셨죠?
같이 드셨잖아요.
<laughs> 부끄럽네요.
향 오일이 두 가지가 있고요. 그래서 먼저 향을 한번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맞아요. 벌써 3일의 마지막 날이네요.
여기 분위기 어때요? 디아 라이브러리?
아주 잔잔합니다. <laughs> 네, 너무 잔잔해요.
잔잔합니까? 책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저는 바로 앞에 있는 이 책을 추천합니다.
아, 왜요?
저도 몰랐는데 한국 첫 여성 영화 감독이 박남옥님이라고 하시네요. 이번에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어서
굉장히 유익한 책이네요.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코베아 홍보 좀 해주세요.
일단은 의자가 어때요? 너무 편하죠?
진짜 편해요.
부러워했어요.
잠을 잘 것 같아 이렇게.
그 랜턴
너무 좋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떤 관객분이 이 텐트 뭐냐고 제품을 또 물어보셨답니다.
정말요? 구매하신대요?
저 구매 공식 홈페이지를 가신대요.
저희도 이거 텐트 제품명 알려달라 하시는 분이 많으셨어요.
인기가 많아요. 코베아 짱?
코베아 짱!
파이팅!
근데 그걸 안 했다라고 생각하면 어찌됐든 예술의 힐링 타임이라고 하죠.
네.
되게 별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있고. 와, 감사해요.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 뭐랄까 성이 안 찼던 것 같아요. 뭔가 2% 부족한 어떤 선정 이유
안으로 계속 간직하고 싶은 영화가 있는가 하면 이걸 누군가랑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경험을 확장시키고 싶은 영화가 있는 것 같아요.
각자의 자리에서 너무 수고해주시느라 깊게 친해지지 못한 것 같아서 지금 눈물이 한 방울씩 흐르고 있고요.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디아스포라 영화제가 끝나도 앞으로도 친분을 계속 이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야외 텐트 상영관 팀입니다. 3일 동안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디아스포라 영화제 열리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어떤 분이 그냥 막 기부를 해주셨어요. 너무 이 영화제 취지가 좋다며 10,000원을 기부해 주셨는데 그냥 막 저희가 그냥 에코백이나 이런 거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필요 없으시다고 막 기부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인상 깊었고 저희 기념품 판매하면서 여러모로 힘든 것도 있고 즐거운 것도 있었는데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고마웠어요. 예!
저희가 모자를 거짓말 안 치고 300개씩 넘게 만들었거든요. 저희가 만든 모자를 쓰고 다니시면서 되게 고마워하시고 또 그런 안내하는 데에서 저는 되게 보람을 많이 느꼈고요.
아이들이랑 장난도 치면서 추억도 많이 쌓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치즈박스 담당자 나연 네, 많은 디아이즈 분들이 사진 찍고 가시고 얼굴도 많이 익히고 거의 모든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송예준입니다.
혹시 못 찍으신 분들이 있다면 나가실 때 찍으실 수 있게 준비해둔다고 했으니까 꼭 찍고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래피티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바빴는데 되게 정신없이 흘러가서 재밌게 했던 활동이었습니다.
저희가 하면서도 스스로도 즐거웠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줘가지고 보람찼습니다.
다음에 또 하러 오세요.
그래피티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9회 디아스포라 영화제 기간 동안 다니 매니저님 외에도 되게 많은 다양한 스태프분들께서 많이 저희 자원봉사관에 힘써주셔서 너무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영팀 티켓부스 저는 강수연,
이예진,
국태우입니다.
와! 같이한 디아이즈 분들에게 좀 이제 감사의 말을 전하려고
만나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너무 좋았고 올해는 영화제가 3일밖에 안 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에는 더 길게 5일 동안 좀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태호님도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요?
아, 네. 저도 3일 동안밖에 못 뵈서 너무 짧아서 아쉬웠고요. 앞으로 인스타 통해서 더 많은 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서 혹시라도 만난다면 반갑게 디아이즈 인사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상영관팀 이프 오지현입니다. 9회 디아스포라 영화제 디아이즈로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이번에 같이 활동하신 자원봉사자분들이랑 스태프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디아스포라 짱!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영화 페어렐이 매진이 되었습니다. 저희 마지막 상영이었는데 관객분들이 계속 들어오시더라고요. 매니저님이랑 리 매니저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또 많이 신경 써주셨던 모든 매니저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저희 이건 매니저님.
맞아요. 이건 매니저님 진짜 잘생기셨고 매너 좋으시고
영화배우.
진짜.
저희 5번 매니저님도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3일 동안 재밌게 노셨나요?
아주 발에 불이 나게 놀았습니다.
<laughs> 저희 다음 영화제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